안녕하세요, 프라임하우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빌라는 다낭에서 가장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고 가장 아름답게 꾸며져 있는 살라카사 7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위치는 프라임하우스 본점과 상당히 가까이 있어요. 네, 저쪽에 보이는 저 집이 프라임하우스고 바로 오른쪽에 살라카사입니다. 그래서 인원이 많을 경우에는 살라카사와 프라임하우스를 양채를 예약해서 이용하시는 경우가 많았어요. 네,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서 체크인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여기 문이 열려 있는데 문을 닫고 여기 이제 비밀번호가 있습니다. 요거를 안으로 손으로 넣어서 이렇게 비밀번호 조작하신 다음에 문을 여시면 돼요. 이게 슬리퍼를 갈아 신으시고 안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살라카사는 거실이 두 개가 있어요. 여기 바로 우측에 있는 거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거실, 그리고 홈페이지에서도 설명이 나와 있지만 수영장도 두 개가 있고 있습니다. 근데 약간 공사를 해서 저희가 주방이 두 개 있는 거를 하나로 줄였어요. 그래서 먼저 우측에 있는 거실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저기 수영장이 이쪽에 하나 있습니다. 아, 이게 너무 이렇게 이쪽에 문을 열고 가면은 저쪽에 거실로 이동이 되거든요. 저쪽에도 수영장이 보이죠? 이동은 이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오른쪽에 화장실 하나 있고요. 엘리베이터가 이쪽에 있습니다. 거실. 이렇게 넓은 거실이 있고요. 최대 12명에서 14명까지는 식사를 하실 수 있는 대형 식탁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 이렇게 상대편 거실과 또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한번 나와보겠습니다. 상대적으로는 수심이 그렇게 깊지 않은 편이에요. 네.
이렇게 이동하면은 이쪽 거실로도 나올 수 있습니다. 가족들끼리 오셨을 때 가장 만족도가 좋았던 빌라고요. 그러면 이제 객실 소개로 가볼게요. 4층으로부터 해서 하나씩 내려오겠습니다. 네, 지금 4층에 내렸고요. 4층에는 하나의 방, 3층에는 두 개의 방, 그리고 2층에는 4개의 방, 그래서 총 7룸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4층에, 먼저 4층에 있는 방입니다. 4층에 조그마한 베란다가 있는데, 얘는 계단으로 내려가서 3층에 있는 두 개의 방을 보여드릴게요. 3층에 있는 방 중에 오른쪽에 있는 방, 이쪽으로 문을 열면은 너무도 이쁜 공간이 하나 나오죠. 화장실 잘 되어 있고요. 이쪽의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방은 또 특이하게 외부 정원이 하나 있죠. 이렇게 나갈 수 있습니다.
직접 오신 분들의 말에 따르면은 이런 빌라는 처음 보셨다고 합니다. 2층에 있는 2층이고요. 2층에는 왼쪽에 두 개의 방, 네, 큼직하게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도 안쪽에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 바로 또 정면에 있는 방, 그리고 안쪽에 있는 방. 여기 제가 청소를 하고 있어서 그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이상으로 살라카사 7룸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다낭에서 가장 아름다운 7룸을 프라임하우스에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